그 사피엔스에서 나오는 내용은요, 영어 지문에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됩니다. 예를 들면 영어 지문 풀 때 너네가 느꼈던 안 느꼈던 얘기를 좀 해볼게. 어떤 거냐면 수렵 채집인의 시대에는 굉장히 영양 균형적인 삶을 살았다. 이런 얘기를 해요. 영어 지문에서. 하지만 현대에 이르러서 우리는 빈칸하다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 빈칸이 뭐죠? non-nutritious하다 얘기해요. 영양이 불균형하다라는 얘기를 해요. 왜냐? 우리는 집약적인 농업 생활을 하게 되면서요. 우리가 그 생산해야 되는 물품, 쌀, 밀, 되게 집중적인 생산을 하게 되죠. 그래서 그 집중적이고 효율적인 생산에 벗어난다고 생각하는 물품에 대해서는 생산하지 않아요. 그럼 왜 생산하지 않았을까를 생각하면요. 농업이 우리에게 주는 이득이 예전에 비해서는 더 낫지는 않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유발 하라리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농업은 뭐하다? 사피엔스들에게 사기였다라는 얘기를 해요. 그게 왜 사기였는지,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살아가는 세상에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길래 우리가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.